안녕하십니까. 신임경찰 이백삼십일 기 원일환입니다. 해양경찰은 더욱 안전하고 깨끗한 바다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데요. 창조적 정신으로 내실 있는 조직을 만드는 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국민들의 레저 활동이 육지에서 바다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해양경찰은 이에 수중에서도 빈틈없는 안전관리를 위해 다음 달 수중레저 안전법을 시행하기로 전했습니다. 그간 수중 레저 활동에 대한 법이 마련되지 않아 그에 따른 해양사고가 매년 발생하고 있었는데요. 앞으로 수중 레저 활동의 안전을 확보하고 수중 레저 활동의 활성화 및 수중 레저 사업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이 법을 제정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스쿠버 장비를 착용하고 바닷속을 헤엄치고 있습니다. 이른바 수중레저 활동입니다. 그러나 수중레저 활동에 대한 제도는 마련되지 않은 것이 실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사고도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해경은 다음 달 수중레저 안전법을 시행하기로 전했습니다.
스쿠버 다이빙을 즐기는 사람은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장을 반영한 실질적인 안전관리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수중 레저 활동에 대한 통합 안전관리 규정을 다룬 수중레저법이 올해 오월 삼십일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수상뿐만 아니라 수중에까지 영역을 넓혀가는 해양경찰, 창조적인 제도 마련으로 국민들의 해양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환수였습니다.
해양에서 과학수사 환경은 육상에 비해 훨씬 열악하고 까다로운데요. 지난 십오 년 창설된 수중과학수사대가 첫 훈련에 임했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과학수사력을 수중에 적용하여 수중 증거 채취, 장비 수거, 위치 탐색, 시신 인양, 훈련 등 정확하고 전문적인 해양감식 요원 양성에 앞장서 한 명의 억울한 사람도 만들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바다에서 경찰관 직무집행법이죠. 바로 해양경비법입니다. 지난 십삼 년 시행된 해양경비법은 해양경찰의 법 집행의 근거를 마련해 주었는데요. 불법 조업 중국 어선이 지난해 우리 단정을 충돌하여 단정을 침몰시킨 사건에 대해 우리 해경은 해양경비법 일부 개정하여 무기 사용의 적극성을 나타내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 단속 요원들의 안전이 보장되고 해경의 공권력이 강화되는 계기가 마련되었습니다. 해양경찰이 안전과 경비뿐만 아니라 장비 개발까지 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바로 지난해 십이월에 열린 해경 발명대전에서 열린 일입니다. 국민안전처가 주최하고 해경교육원이 주관하는 이 대전에서 통신장비 및 인명구조장비 등 다양하고 실용적인 발명품들이 소개되었습니다. 관계자는 현장에서 직접 대응하는 해경 대원들의 숨겨진 아이디어를 발견하고 연구 개발하여 현장 중심의 신속한 대응 방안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창조적인 도전 정신을 가지고 업무 분야를 개척하는 해양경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매일 새로워지겠다는 생각이 조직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기존에 없던 것을 만들어내고 시대에 발맞춰 변해가는 모습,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이 아닐까요? 이상 신임경찰 원일환 교육생이었습니다.